우리가 앞서서 영어 논문 작성할 때 본문에서 그림을 설명할 때 사용할 수 있는 다양한 표현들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그 표현들에서 주로 사용하는 동사는 show입니다. Figure를 설명할 때 사용할 수 있는 동사는 무궁무진하겠죠. 그 중에 예를 든다면 이러한 단어들을 예를 들 수가 있습니다. Show, describe, plot, summarize, represent, indicate, present, outline, depict, illustrate, exhibit, display, represent, demonstrate, exemplify, delineate 이런 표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 중에 90% 이상은 show를 사용하죠. 그리고 나머지 10%는 이 나머지 단어들을 사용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Show는 가장 많이 사용하는 단어죠. 예문을 보면 Figure 1 shows that 이하로 이렇게 설명하거나 Figure 1 shows 다음에 명사를 설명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as shown in Figure 1 이런 형태를 많이 사용하죠. 그 다음에 describe를 사용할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as described in Figure 4와 같이 설명하면서 사용할 수 있겠죠. 그리고 plot 이런 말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Plot이라는 것은 뭔가 요소를 그린다는 뜻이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we plotted in figure 5 이런 식으로 뭔가를 figure 5에 이렇게 plot을 했다라는 표현을 쓸 수가 있겠죠. 그리고 summarize라는 표현도 당연히 쓸 수가 있습니다. 특히 그 그림이 많은 내용을 함축하는 내용일 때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겠죠. 예를 들어서 Figure 3b에 summarize 되어 있다. 그러니까 이 앞에 있는 이 내용들이 Figure 3에 summarize 되어 있다. 이렇게 사용할 수 있겠죠. 그리고 represent, 나타내다 라는 뜻이요. 당연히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trajectory가 Figure 3에 represent 되어 있다 라는 표현을 쓸 수가 있겠죠. 그리고 indicate, 지시하다 라는 뜻이죠. 당연히 사용할 수 있습니다. Time window가 그림에서 이런 요소들에 의해서 표시되어 있다 라고 설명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림의 일부에 의해서 표현되어 있다 라는 그런 방식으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present 라는 단어를 사용할 수 있죠. 예를 들어서 이러한 것들이 그림에 present 되어 있다 라는 표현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Outline, 요약하다는 뜻이죠. 예를 들어서 Figure 1은 이러한 것들을 outline 하고 있다 라는 표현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Depict 도 그려내다, 묘사하다는 뜻이겠죠. 당연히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as depicted in figure 3b 이런 식으로 하면서 그 다음 그림에 있는 내용을 설명을 하는 거겠죠.
Illustrate도 그려내다 라는 뜻이기 때문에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러한 scheme이 Figure 1에 illustrate 되어 있다 라는 뜻이겠죠. Exhibit도 나타나다는 뜻이기 때문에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그림에 있는 이런 것들이 이와 같은 내용을 exhibit, 나타내고 있다 라고 표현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display도 표시하다는 뜻이기 때문에 사용할 수가 있겠죠. 예를 들어서 그림 5에 displayed 되어 있는 이러한 것들이라는 뜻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Demonstrate도 나타나는 뜻이기 때문에 사용할 수 있죠. 예를 들어서 그림에 있는 이 두 가지 example이 이와 같은 것들을 demonstrate 하고 있다 라는 뜻으로 사용하는 거죠. Exemplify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그림 4는 이와 같은 것들을 exemplify 하고 있다. 예를 들어서 나타내고 있다 라는 뜻이 되겠죠. Delineate도 묘사하다는 뜻이기 때문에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Figure 2가 이와 같은 것들을 delineate 하고 있다 라고 표현할 수가 있겠죠. 그 외에도 아주 다양한 동사들이 많은데 이 경우에는 그림 2b에서 유추될 수 있는 것처럼, 암시되는 것처럼 그와 같은 표현을 사용할 수 있죠. 뭐 표현은 굉장히 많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사용을 할 수가 있겠죠. 다시 한번 정리하면 그림을 설명할 때 사용될 수 있는 동사는 아주 많습니다. 그 중에 일부를 우리가 살펴보았고 show가 대표적인 경우고 가장 많이 사용되는 경우입니다. 하지만 그 외에도 이런 다양한 동사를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사용할 수 있겠죠. 이렇게 다양한 동사를 사용하면 장점은 문장을 좀 더 다양하게 활기 있게 표현할 수 있겠죠.